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엄청난 메머드급 프리미엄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바로 경기 남부권 SK하이닉스와 삼성의 대규모 투자로 만들어지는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 주거단지 중 최고 수혜 지역인데요. 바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입니다. 1, 2단지가 총 3,724세대가 공급되는 해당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도 내 산 126-13번지 일원에 위치하고요. 지하 4층부터 지상 28층 총 1,681세대고요. 입주는 2027년 8월 예정입니다. 계약금 1,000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하고요. 6개월 후 전매가 가능하고 거주 의무기간 또한 적용받지 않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1, 2단지까지 완공이 되면 총 3,724세대가 되는 푸르지오 메가타운이 형성될 계획이므로 그 미래 가치는 더욱 특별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현장 소개 안내해 드릴 텐데요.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 중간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 방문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마감 예상되니까요. 꼭 먼저 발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9타입부터 84타입 그리고 130타입까지 중대형 평형대로 총 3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요. 가장 선호하시는 포베이 형태의 판상형 평면이 주로 적용될 예정이고요. 채광과 통풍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또한 수납 공간이 적절하게 위치해 있어서요. 더욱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사물 인터넷 기술을 활용해서 집안의 온도나 조명, 또 외부에서도 쉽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택배 보관 및 출입 관리, CCTV 모니터링 등 다양한 보안 기능도 제공이 될 예정인데요. 전용 영화관과 대형 사우나, 그리고 스크린 골프 연습장, 주민 카페 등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될 예정이에요. 입주민들은 멀리 외출하지 않고도 편리하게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실외 공간에는 힐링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조경 시설들이 마련될 예정인데요. 남향 위주로 배치되는 힐링 포레스트와 아쿠아 가든 및 다양한 테마의 놀이터 등 녹지가 아주 풍부한 환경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 은하삼 CC와 경안천 수변공원 등 친환경적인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고요. 자연 친화적인 삶을 즐기기에도 충분해 보입니다. 번국도 방면으로 상부공원 조성이 되어 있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인 입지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처인구청과 CGV 영화관과 이마트 등 아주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고요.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는 또 크고 작은 상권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행복하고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 생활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학군도 빼놓을 수가 없죠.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초등학교가 새로 개교할 계획이 되어 있고요. 근처에는 도서관과 체육시설도 위치해 있어서 많은 세대가 입주하는 곳인 만큼 근처에 학원들도 빠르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42번 국도와 45번 국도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어서 주변 지역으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한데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및 영동고속도로 같은 광역교통체계로의 신속한 접근 또한 가능합니다. 현재 세종에서 포천 고속도로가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정말 앞으로는 교통체증이 완화가 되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홍보관 관람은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방문 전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안내 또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